행복한 광주양림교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러라. 거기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하니 그들이 묻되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하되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으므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음이라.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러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베데스다 연못가에 누워있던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쳐주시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어 베데스다는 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벳과 자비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헤세드가 합쳐진 말로 자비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야곱이 돌단을 쌓았던 베델에서 벳은 집이고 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베델은 하나님의 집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신 베들레헴에서 베들은 집이고 레헴은 빵입니다. 그래서 베들레헴은 빵집, 밥집을 말합니다. 자비의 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베데스다 연못은 물이 움직일 때 제일 먼저 들어가는 환자가 고침을 받는다는 전설이 내려와서 많은 환자가 몰려드는 곳입니다. 예수님이 이곳을 방문하셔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쳐주셨는데 이 말씀을 가만히 읽어보면 이상한 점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베데스다 연못에는 수많은 환자가 있었는데 왜 삼십팔 년 된 병자 이 사람만 고쳐주셨는가? 당시 안식일 규례에 의해 안식일에는 병 고치는 것이 금지되어 있었는데 안식일에 고쳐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십칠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안식일은 세상을 창조하시면서 엿새 동안 일하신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 쉬신 것처럼 사람들도 쉬라고 제정한 날인데 예수님은 왜 안식일을 범하면서 환자를 고쳐주셨을까요? 그리고 가장 궁금한 것은 이 병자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는데도 불구하고 고쳐주셨다는 겁니다. 본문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묻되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이 사람이 누구냐 하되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으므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음이라. 자기를 고쳐주신 분이 누구신지를 모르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이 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믿음도 없는 이 사람을 왜 고쳐주셨을까요? 말씀을 읽으면서 예수님께 물어보고 싶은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베데스다 연못가에 누워있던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쳐준 이 기적을 통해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걸까요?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베데스다 연못가의 병자를 고쳐주신 이 기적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은혜는 선물입니다. 병자가 예수님께 고쳐달라고 부탁하지 않았는데 예수님이 병자를 찾아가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선물이고 은혜입니다. 예수님이 병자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본문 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세상에 병 낫기를 원하지 않는 병자는 없습니다. 낫고 싶으니까 베데스다 연못가에 누워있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묻는 이유는 그를 고쳐주고 싶기 때문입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는 말씀은 그를 고쳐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왜 고쳐주고 싶을까요? 그를 사랑하니까, 그를 불쌍히 여기시니까 고쳐주고 싶습니다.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셔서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은혜는 사람에게 필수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있으면 좋고 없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있어야 하는 필수품입니다. 사람이 생존하고 구원받으려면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베데스다 연못가에 있던 많은 환자는 물이 움직일 때 호수에 뛰어들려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삼십팔 년 된 환자는 자기 혼자 움직일 수 없는 사람입니다. 자기 스스로는 연못에도 들어갈 수 없는 사람, 도저히 병고침을 받을 희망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한 사람, 하나님의 은혜가 반드시 필요한 사람입니다. 베데스다 연못가에 삼십팔 년 된 병자는 하나님의 은혜가 꼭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이 알아서 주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규례나 생각에 방해받지 않고 하나님이 알아서 하나님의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은 안식일에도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베데스다 연못가의 병자는 병고침을 받고 난 후에야 자기를 고쳐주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안식일에는 안 되고 믿음이 있어야 은혜를 받는다는 사람들의 생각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이 베풀어 주십니다. 사랑하는 광주 양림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요한복음 오 장 베데스다 연못가의 삼십팔 년 된 병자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가 바로 내게 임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 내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 하나님이 내게 찾아오셨고 구원의 은혜를 선물로 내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선물을 받았으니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방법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경건한 삶을 충실하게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이웃을 사랑하는 친절한 삶을 열심히 살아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구원의 은혜를 선물로 받은 우리 광주 양림교회 성도들이 내게 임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경건한 삶, 친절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구원이 나에게 놀라운 선물이고 은혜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셔서 감사함으로 화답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경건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이웃을 사랑하는 친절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듣고 세상을 향해 나아갑니다. 날씨가 차갑습니다. 하나님, 우리 광주 양림교회 성도들 건강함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일터 위에 복을 내려주셔서 일용할 양식을 풍성히 거두고 감사함으로 화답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흩어져 살고 있는 우리 가족과 자녀들 건강을 덧입혀 주시고 믿음 가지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이 연약하여서 하나님 바라보며 간절히 낫기를 간구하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어서 예수님의 능력으로 치유함을 얻게 하여 주시고, 오랜 시간 침상에 누워 계시는 장기 환우들과 어르신들이 천국 소망 붙들고 오늘 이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시며, 애쓰고 힘써서 돌보는 가족들 위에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